1900년대 초반 조선을 처음 방문한 서양 선교사들은 식사 시간만 되면 깜짝 놀랐습니다. 조선 사람들이 먹는 밥의 양 때문이었죠. 여러 선교사와 외교관들의 기록에 비슷한 표현이 반복됩니다. 조선인들은 밥을 산처럼 쌓아 올려 먹는다. 서양인의 식습관으로는 상상하기 어려운 양을 먹는다는 식의 관찰이었습니다. 과장이 아니었습니다. 실제 사진을 보면 밥그릇이 지금의 국그릇보다 큽니다. 깊이도 깊고 지름도 넓죠. 한 끼에 지금 기준으로 공깃밥 서너 공기는 기본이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게 양반이나 부자들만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농민, 노동자, 일반 백성 모두가 이렇게 먹었습니다. 아니, 이렇게 먹어야 했습니다. 배불러서 많이 먹은 게 아니라 그만큼 먹어야 살 수 있어서 먹은 겁니다. 1882년 조선을 방문한 미국 외교관 퍼시벌 로웰도 조선인들의 식사량이 자신들의 상식을 벗어난다는 취지로 기록을 남겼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조선 사람들은 정말 그렇게 많이 먹어야 했을까요? 지금부터 밥그릇 하나에 담긴 조선시대의 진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구체적인 숫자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1808년에 편찬된 만기요람이라는 문헌이 있습니다. 조선 후기 각종 제도와 규정을 정리한 책이죠. 여기에 성인 남성의 하루 쌀 소비량이 나옵니다. 평균적으로 4홉에서 5홉 수준입니다. 쌀 1홉이 약 150g에서 160g이니까 5홉이면 750g에서 800g입니다. 이걸 밥으로 지으면 물을 흡수해서 부피가 2.5배에서 3배로 늘어납니다. 하루 약 2kg 정도 되는 거죠. 한 끼 평균 600g에서 700g입니다. 지금 공깃밥 한 공기가 대략 150g이니까 한 끼에 4-5공기는 먹은 겁니다. 칼로리로 보면 더 놀랍습니다. 연구자들에 따라 차이는 있지만 농번기나 중노동자의 경우 한 끼에 1500칼로리에서 2000칼로리에 달했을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현대 성인 남성이 하루 세 끼로 나눠 먹는 칼로리를 조선 사람들은 한 끼에 거의 다 채운 셈이죠. 경국대전 형률편에는 더 흥미로운 기록이 있습니다. 죄수들에게 주는 식사량이 나오거든요. 일반 죄수는 하루 쌀 3홉, 노역하는 죄수는 5홉입니다. 죄수한테도 이 정도를 줬다면 밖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얼마나 먹었을까요? 조선 후기 실학자 이익은 성호사설에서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천하에서 밥 먹는 양이 가장 많다. 이는 우리 백성이 게을러서가 아니라 밥으로만 힘을 내야 하기 때문이다. 당시 지식인들도 이미 알고 있었던 겁니다. 밥 많이 먹는 게 문제가 아니라 필수였다는 거요. 실제로 농번기 농민이나 짐꾼 같은 중노동자들은 하루 6홉에서 7홉까지 먹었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숫자로 보니 더 실감나시죠? 이게 과장이 아니라 실제였습니다. 조선시대 일반 백성의 밥상을 한번 재현해 볼까요? 아침상입니다. 큰 밥그릇 하나, 된장국 한 그릇, 김치 조금, 나물 한두 가지. 끝입니다. 점심은 더 단순합니다. 밥, 김치, 운이 좋으면 된장 조금. 저녁은 아침과 비슷하게 밥, 된장국, 김치, 나물. 고기는 어땠을까요? 대부분의 백성에게 고기는 자주 먹는 음식은 아니었습니다. 먹더라도 명절, 제사, 특별한 날에 한정되는 경우가 많았죠. 조선시대엔 소 도살을 법으로 제한했고 관습적으로도 고기를 자주 먹지 않았습니다. 기름은요? 들기름이나 참기름은 너무 귀해서 제사상이나 특별한 날에만 썼습니다. 평소엔 구경도 못했어요. 계란은 어땠을까요? 계란은 흔한 반찬은 아니었고 주로 환자나 산모에게 우선 배정되는 귀한 음식이었습니다. 건강한 사람이 일상적으로 먹기는 어려웠죠. 두부는요? 두부는 중요한 식물성 단백질원이었지만 매일 먹을 수 있는 음식은 아니었습니다. 장날이나 특별한 날에나 사 먹을 수 있었죠. 생선은 바닷가 사람들이나 먹었고 내륙 사람들은 명태 마른 것 정도가 고작이었습니다. 여기에 또 하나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당시 사람들이 먹던 쌀은 지금처럼 하얗게 도정된 백미가 아니었습니다. 현미나 잡곡에 가까웠죠. 현미는 백미보다 소화 흡수율이 낮습니다. 같은 칼로리를 얻으려면 더 많은 양을 먹어야 했던 겁니다. 이걸 현대 영양학 기준으로 보면 충격적입니다. 단백질과 지방이 매우 부족한 수준이었죠. 대부분의 열량을 탄수화물에서 얻어야 했습니다. 그러니 밥을 많이 먹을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밥으로 모든 걸 해결해야 했으니까요. 배고픔을 채우는 것도, 힘을 내는 것도, 하루를 버티는 것도 전부 밥이었습니다. 다른 선택지가 아예 없었던 겁니다. 이제 조선시대 농민의 하루를 따라가 보겠습니다. 새벽 4시나 5시에 일어납니다. 어둑어둑할 때죠. 일어나자마자 밥 한 그릇을 먹습니다. 그리고 6시부터 논밭 일을 시작합니다. 쟁기질, 김매기, 물대기, 모심기, 쉬지 않고 6시간을 일합니다. 정오가 되면 점심입니다. 밭에서 먹죠. 밥 두 그릇에 김치, 빨리 먹고 다시 일합니다. 오후 1시부터 6시까지 5시간을 또 일합니다. 해가 질 때까지요. 저녁 7시에 집에 돌아와서 밥 두 그릇, 된장국, 나물을 먹습니다. 밥 먹고 나서도 일은 끝나지 않습니다. 밤 8시부터 10시까지 새끼를 꼬고 망을 엮고 농기구를 손봅니다. 10시가 넘어서야 잠자리에 듭니다. 그리고 다음 날 새벽 4시에 다시 일어나죠. 이게 농한기 스케줄입니다. 농번기엔 더 심합니다. 하루 12시간에서 14시간, 바쁠 때는 그 이상을 밭에서 보냅니다. 중간에 새참도 먹어야 하는데 새참에도 밥을 먹습니다. 도시 노동자는 어땠을까요?
짐꾼은 하루 종일 짐을 날랐습니다. 한강에서 남대문까지, 남대문에서 동대문까지 무거운 짐을 지고 걸어 다녔죠. 나무꾼은 산에 올라가서 장작을 패고 지고 내려왔습니다. 하루에 서너 번씩요. 대장간 일꾼은 종일 망치질을 했습니다. 모든 이동은 걸어서, 모든 작업은 손으로 했습니다. 기계도 없고 차도 없던 시대였으니까요. 현대 운동선수와 비슷하거나 농번기에는 그 이상에 해당하는 에너지 소모가 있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런데 고기도 없고 기름도 없이 오직 밥으로만 이 칼로리를 채워야 했습니다. 밥을 많이 먹는 게 아니라 많이 먹어야 했던 겁니다. 조선시대 사람들에게 배고픔은 늘 가까이 있었습니다. 조선왕조실록을 보면 흉년 기록이 끊임없이 나옵니다. 세종, 성종, 선조 시대를 막론하고 실록에는 흉년과 기근 기록이 반복적으로 등장합니다. 때로는 몇 년에 한 번씩, 심할 때는 연속으로 흉년이 찾아왔죠. 흉년이 오면 사람들은 풀뿌리와 나무 껍질을 먹었습니다. 초금목피라고 하죠. 심하면 흙까지 먹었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굶어 죽은 사람들이 길에 널려 있었습니다. 1670년 경신대기근은 조선 후기 최악의 재앙 중 하나였습니다. 학자들은 당시 약 100만 명이 목숨을 잃었을 것으로 추정합니다. 당시 조선 인구가 1000만 명 정도였으니 인구의 10%가 사라진 엄청난 사건이었습니다. 한양거리에서도 수많은 아사자가 발생했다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1695년부터 96년까지 이어진 을병대기근도 마찬가지입니다. 실록에는 사람들이 서로를 잡아먹었다는 끔찍한 기록까지 있습니다. 정확한 사망자 수는 논쟁이 있지만 대재앙이었던 것만은 분명합니다. 다산 정약용은 유배지에서 아들에게 보낸 편지에 이렇게 썼습니다. 백성들이 통곡하며 밥을 먹는다. 오늘 이 밥이 내일은 없을지 모르기 때문이다. 밥 한 그릇이 생명이었던 시대, 그 절박함이 그대로 느껴지는 구절입니다. 이런 환경에서 살았던 사람들에게 배부르게 먹는다는 건 축복이었습니다. 밥을 많이 먹을 수 있다는 건 건강하다는 증거였고요. 손님에게 밥을 많이 내놓는 건 최고의 예의였습니다. 지금 우리는 적게 먹는 게 건강이라고 말합니다. 다이어트가 관심사죠. 하지만 조선시대엔 그런 개념 자체가 없었습니다. 적게 먹으면 일을 못하고 일을 못하면 살 수 없었으니까요. 밥그릇이 컸던 건 풍요의 상징이 아니었습니다. 생존의 필수 조건이었던 겁니다. 조선시대 사람들의 삶 속에 밥이 얼마나 중요했는지는 언어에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밥이 보약이다. 밥심으로 산다. 입에 풀칠한다. 밥벌이, 밥값을 한다. 모두 밥과 관련된 표현이죠. 밥이 곧 생명이고 노동이고 가치였던 겁니다. 혼례 풍습도 흥미롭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신랑이 신부 집에 처음 가면 큰 상을 차려줬습니다. 그리고 신랑이 밥을 얼마나 먹는지 유심히 봤죠. 많이 먹으면 일 잘할 사람, 건강한 사람이라고 좋아했습니다. 적게 먹으면 약한 사람, 일 못할 사람이라고 걱정했고요. 당시 사람들은 밥 먹는 모습으로 사람의 건강과 능력을 가늠했던 겁니다. 장례 풍습에서도 밥은 중심이었습니다. 조문객에게 가장 중요한 접대가 바로 밥을 먹이는 거였습니다. 상가에서 밥을 제대로 대접하지 않으면 큰 결례였죠. 아이들 교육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밥 먹듯이 해라는 자주 익숙하게 하라는 뜻이었고, 밥 한 술 더 먹으면 힘이 난다며 많이 먹도록 권했습니다. 밥 많이 먹는 아이가 기특한 아이였습니다. 속담에도 밥이 가득합니다. 밥 먹고 알 낳는다는 쓸데없는 일 한다는 뜻이지만 밥을 먹어야 뭐든 한다는 전제가 깔려있죠. 밥 한 숟갈 먹고 죽어도 여한이 없다는 밥이 곧 생명이라는 의미입니다. 언어는 문화의 화석입니다. 조선시대 사람들의 말 속에 밥이 이렇게 많이 남아있다는 건 그만큼 밥이 삶의 전부였다는 증거입니다. 조선시대와 현대를 비교해볼까요? 한 끼 밥 양부터 다릅니다. 조선시대엔 600g에서 700g, 현대는 150g에서 200g입니다. 하루 쌀 소비량은 조선시대 750g에서 800g, 현대인은 하루 쌀 소비량이 대략 200g에서 300g 수준으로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칼로리로 보면 더 극명합니다. 조선시대 농번기 노동자는 한 끼에 1500칼로리에서 2000칼로리, 현대는 한 끼에 600에서 800칼로리 정도입니다. 두세 배 차이죠. 단백질원도 완전히 다릅니다. 조선시대엔 된장, 가끔 두부, 현대는 고기, 생선, 달걀을 매일 먹죠. 지방 섭취는 조선시대엔 거의 없었고, 현대는 하루 50g에서 100g을 먹습니다. 반찬 비중도 정반대입니다. 조선시대엔 밥이 80%, 반찬이 20%였습니다. 현대는 밥이 40%, 반찬이 60%죠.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육체 노동 시간은 어떨까요? 조선시대 농번기엔 하루 12시간에서 14시간, 바쁠 때는 그 이상이었습니다. 현대는 평균 2시간에서 4시간 정도입니다. 비교가 안 되죠. 재미있는 상상을 해봅시다. 현대인이 조선시대 식단으로 하루를 살면 어떨까요? 아마 오전 11시쯤 극심한 허기를 느낄 겁니다. 오후 3시쯤엔 저혈당 증상이 오고 저녁 6시쯤엔 기력이 완전히 떨어질 거예요. 반대로 조선시대 사람이 현대 식단으로 살면요. 배가 고프지 않은데 왜 자꾸 먹지? 라고 생각할 겁니다. 이렇게 적게 먹고 어떻게 일을 하지? 라고 의아해할 거고요. 밥그릇 크기는 시대의 거울이었습니다. 그 안에 그 시대 사람들의 삶이 고스란히 담겨 있는 겁니다. 지금까지 조선시대 밥그릇의 비밀을 함께 들여다봤습니다. 조선시대 사람들의 큰 밥그릇은 풍요의 상징이 아니었습니다. 과식의 결과도 아니었죠.
그것은 생존의 필수 조건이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배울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첫째, 많이 먹는다의 의미는 시대마다 다르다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적게 먹는 게 건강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건 선택지가 있기 때문입니다. 고기를 먹을지 채소를 먹을지 기름을 넣을지 말지 선택할 수 있죠. 조선시대엔 그런 선택이 없었습니다. 둘째, 음식은 영양분 이전의 문화입니다. 무엇을 얼마나 먹는가는 그 사회의 노동구조, 경제 상황, 가치관을 반영합니다. 밥그릇 하나에도 역사가 담겨 있는 겁니다. 셋째, 과거를 판단하지 말고 이해해야 합니다. 왜 저렇게 밥만 먹었지? 가 아니라 저 상황에서 어떻게 버텼을까?를 물어야 합니다. 그래야 진짜 역사가 보입니다. 사진 속 큰 밥그릇은 단순한 옛날 물건이 아닙니다. 그것은 굶주림과 싸우며 살았던 조상들의 하루하루가 담긴 기록입니다. 그들은 밥으로 버텼고, 밥으로 일했고, 밥으로 살았습니다. 오늘 밤, 잠들기 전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 당신이 먹은 밥그릇의 크기와 그 안에 담긴 의미를, 그리고 그 작은 밥그릇을 먹을 수 있는 지금이 얼마나 특별한 시대인지를요. 역사는 큰 사건 속에만 있는 게 아닙니다. 밥그릇 하나에도 역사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밥그릇으로 조선시대를 읽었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